안녕하세요, 초등부 친구들. 한 주 동안 하나님의 말씀 잘 묵상하면서 지냈나요? 특별히 고난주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묵상하고 또 실천하는 귀한 시간 보냈을 줄 믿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티톡톡 말씀톡톡 시작합니다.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하나님의 말씀 묵상할 수 있도록 허락하시고 또 하나님의 고난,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는 마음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 마음 문 열어주셔서 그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하고 고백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월 팔일 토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묵상의 말씀 제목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살게 되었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눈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가 짊어진 병은 우리의 병이었고 그가 짊어진 아픔은 우리의 아픔이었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가 맞을 짓을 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때리시고 고난을 주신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사실은 우리의 허물이 그를 찔렀고 우리의 악함이 그를 상하게 했다. 그가 책망을 받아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매를 맞아서 우리의 병이 나은 것이다. 우리는 모두 양처럼 길을 잃고 제각각 자기 길로 흩어져 가버렸지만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지우셨다. 그는 학대를 받고 괴롭힘을 당했지만 입을 열지 않았다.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마치 털을 깎이는 잠잠한 어미 양처럼 그는 입을 열지 않았다. 아멘. 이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읽어보시면서 모르는 부분이나 깨닫는 부분이 있으면 밑줄이나 동그라미를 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가 고백하고 우리 구원자 되시는 그리스도, 구원자 되시는 분께서는 이렇게 고난을 받으실 것이다 라고 미리 예언한 그런 말씀입니다. 이사야서에 나오는 이 고백처럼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분이신 것이죠. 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까? 예수님의 사랑을 확증하시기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신 것이 예수님의 죄 때문에, 그분의 허물 때문에 그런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도 있진 않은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묵상해 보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셔야만 했던 이유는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그의 아들 독생자를 보내셔서 새로운 생명의 길을 보여주시려고 그의 아들 독생자를 내어주셨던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 드리면서 어린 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하심으로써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에게 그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직접 죽으셨다라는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길 소망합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 고난주간 사랑의 실천 잘했나요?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우리 때문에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더 행복한 삶을 살라고, 복된 삶을 누리라고, 예수님 안에서 참된 생명을 얻으라고, 죄악과 죽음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우리가 죄악으로부터 벗어나서 참된 생명을 누리면서 살아가라고 그의 아들 독생자를 내어주신 것입니다. 우리 초등부 학생들, 고난주간만 사랑의 실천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살리셨던 예수님, 나를 살리시기 위해 직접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시면서 평소의 삶 속에서도 날마다 감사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복된 삶을 살아내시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모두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로 이어서 말씀 콩닥입니다.
하나님은 구약시대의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예수님의 고난을 미리 알려주셨어요. 아무 잘못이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찔리고 상하셔서 우리가 낫게 되었고, 예수님이 죽으셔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었어요. 아멘. 이 말씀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쉬움으로 가겠습니다. 예수님을 찌르고 상하게 한 것은 무엇이었나요? 오 절 말씀 보면 우리 대신에 내 이름을 넣어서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기까지 사랑하여 주셨던 예수님의 은혜를, 그 사랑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이 그 은혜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주간에만 그 은혜와 그 사랑을 감격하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평소의 삶 속에서, 평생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늘 새기면서 살아가는 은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초등부 친구들, 오늘도 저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 보았는데 한 주 동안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느라 애쓰셨어요. 다음 주에는 이제 부활의 기쁨을 누리고 죽음과 어둠의 권세를 깨뜨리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며 한 주 동안 기쁘고 밝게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다음 주에 또 하나님 말씀 묵상하는 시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등부 친구들 안녕.
까똑 까똑.